닉 교수의 코인 이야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까지 크레페가 이렇게 만들고 저렇게 디자인, 이렇게 설계가 됐고 저렇게 만들고 있다고 여러분들한테 계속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제 우리가 어, 이제 크레페의 플랫폼을 서비스 상품으로 어, 여러분들한테 릴리즈 할 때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이게 이렇게 만들어졌구나 하고 실제로 경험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때가 시작이 됩니다. 첫 번째 상품으로 우리가 이티에프를 그 제공을 하는데요. 서비스 상품으로 제공을 하는데요. 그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오늘 비디오를 켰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이티에프가 어떤 건가요? 이티에프 우리 몇 달 전에, 한 두 달쯤 전에 블랙락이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S 증권위원회, 미국 증권위원회에 제공하겠다고, 비트코인 이티에프라는 상품을 제공하겠다고 증권위원회에 어, 신청서를 제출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제출을 하자마자 비트코인 가격이 막 상승을 했었죠. 그러다가 물론 블랙락이 그 제출된 게 뭐 서류 미비가 돼서 다시 그 바, 반려되는 거 바람에 좀 이 그런 흥분이 좀 가라앉고 그랬었는데요. 그래서 그런데 블랙락이 뛰어든다고 그러니까 나머지 초대형 금융사, 금융사도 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뿐만이 아니고 뭐 이더 이티에프도 우리가 하겠다 그러고 비트코인 이더 이 같은 그거를 합친 이티에프도 하겠다 그러고 여러 개 지금 알려준 거로는 최소한 여덟 개 이상의 금융사가 어, 신청서를 제출을 했습니다. 그래 여기서 우리가 보는 건 이티에프, 우리가 증권신문을 좀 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티에프가 굉장히 좋은 상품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거 그 이티에프를 통해서 알게 되는 거는 암호화폐 시장에 있는 자산을 증권시장에 제공하면서 재래시장, 전통시장에서 어, 암호화폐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 하는 걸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대형 어, 저기 자산운용사들이 뛰어들면서 그러면서 이 시장이 핫해질 그런 개연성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려고 그러는 건 뭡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려고 그러는 건 이티에프를 하는데, 지금 이티에프를 먼저 설명을 하죠. 이티에프는 어, 처, 이제 뮤추얼 펀드보다 조금 더 나은 거잖아요. 이티에프는 어떤 거냐 하면은 어, 우리가 개인 개, 개개 주식에 대해서 투자하는 것보단 바스켓에 대해서, 바스켓을 놓고 바스켓에다 투자하는 게 나은데, 바스켓에 투자할 때는 오히려 어떤 인덱스가 있어서 인덱스를 따라가는 게 제일 좋다는 게 이티에프잖아요. 그래서 바스켓으로 구성하는 건 뮤추얼 펀드고요. 뮤추얼 펀드를 증권화로 해서 증권시장에서 유통되게 하는 게 이티에프잖아요.
그래서 이티에프를 하면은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저렴한 수수료라든지 거래가 용이하다든지 어, 심지어는 세금도 부담을 줄어, 줄어, 저, 줄어, 줄어서, 어, 줄여서 페이할 수 있는 그런 그 구조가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다양한 투자 옵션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티에프가 뮤추얼 펀드에 대해서 비해서 훨씬 더 인기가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반대로 하는 거예요. 지금 어, crypto 시장에 있는 crypto 자산을 증권 시장에다 갖다가 팔겠다 하는 거는 우리가 보통 지금 얘기하는 이티에프고요. 우리가 생각, 우리가 만드는 거는, 우리 크레페에서 만드는 거는 그 암호 자산을 가지고 그거를 어, 인덱스를 추종하게 만들어서 그거를 어, 우리 플랫폼에서 어, 사고 팔게 하겠다. 서비스 상품으로 제공하겠다. 그게 우리가 지향하는 Decentralized 이티에프입니다. 그래서 탈중앙화된 이티에프를 우리가 제공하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는 거는 이분들은 지금 crypto 시장에 있는 걸 전, 전통 시장, 전통 증권 시장이나 선물 시장에 내다 파는 거지만 우리는 어, crypto 시장에 있는 것들을 crypto 이티에프로 묶어서 팔게 할 뿐만이 아니고 전통 시장에 있거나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자산을 토큰화해서 우리 토큰 시장에 가지고 와서 crypto 시장에 가져와서 어 저기를 음, 거래를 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는 게 우리가 지금 만드는 겁니다. 만드는 상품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면은 뭐가 좋으냐면은 금융 전문, 전문가들이 자기가 원하는 어, 전략을 만들고 그걸 가지고 토큰화를 해서 일반 사람들이 어, 토큰을 구매하게 됨, 만, 구매하게 만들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일반인들은 뭔가요? 일반인들 여기인데요. 일반인들은 전문가들이 만들어 놓은 여러 가지 토큰들을 전문화된, 전문화돼서 개발된 여러 가지 토큰들을 one click으로 살 수가 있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따 보시면 알겠지만 일반인들이 하는 건 그냥 one click입니다. 좀 뭐 제가 설명을 이렇게 저렇게 하겠지만 전문가들이 만들어 놓은 거는 우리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프 보고 아, 이게 퍼포먼스가 좋을 것 같아. 그래갖고 퍼포먼스 좋을 것 같은 걸 따라 저 찾아서 클릭하면 그 토큰을 가지게 되는 거고 그 토큰에서 생성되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게 됩니다. 거기다가 거기에 그에 따른 잉여 이익이 있으면은 생태계에 축적되고요. 그럼 축적된 것들은 나중에 다오의 커뮤니티에 대한 기여도에 따라서 인센티브 형태로 분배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태까지 지금 우리가 요런 그림으로 그 크레페를 설명을 드렸는데요. 크레페가 실제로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좀 보겠습니다. 어, 크레페가요.
크레페가 이건데요. 지금 만든 우리가 크레페가 이겁니다. 크레페는 어떻게 만들어졌냐? 여러분들이 아, 이제 누군가가 있어서 인덱스를 만들어줍니다. 인덱스 만드는 금융 전문가가 있겠죠. 인문, 주, 인덱스가 있어서 이, 여기 우리 인덱스는 블루칩 파이브라든지 마이 인덱스 오백라든지 마이 탑 파이브라든지 아니면 비티씨, 이티, 이더 합친 그 인덱스라든지 뭐 에이비씨 오백이라든지 케이제이아이제이 뭐 이런 거라든지 퀵 이트라든지 이런 그 저기가 있습니다. 이런 인덱스가 있습니다. 그럼 전문가는 이거 보고 아, 내가 생각하기에 내가 요 인덱스를 추종을 하면서 약간의 기법을 이용하면은 내가 수익이 굉장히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제가 그, 어, 전문가란 말입니다. 금융 전문가인데 이 인덱스 블루칩 파이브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 일월 이십, 일월 이십삼 일 백으로 시작했는데, 어, 오늘까지 팔월 이십삼 일까지 백십오, 십, 십오 퍼센트 수익을 냈구나 하는 걸 알게 됩니다. 아, 그럼 아, 이걸 인덱스 블루칩 파이브를 갈까? 아니면 여기서는 이거는 이, 어, 마이 인덱스 오백는 이 일월 이십삼 일 날 시작을 했는데 일월 이십삼 일을 기, 기점으로 해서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삼 일을 기점으로 해서 그래서 여기까지 오면은 백삼십오 퍼센트예요. 아까 거보다 삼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였는데 여기는 삼십오 퍼센트 너무 좋다. 이걸 가지고 펀드를 만들어도 됩니다. 아, 펀, 저, 죄송, 죄송합니다. 디티에프를 만들어도 됩니다. 그래서 디티에프를 만들면 디티에프라는 건 디센, 탈중앙화 이티에프라고 그랬죠. Decentralized 이티에프입니다. 그래서 이티에프를 만들고 나면은 아, 이거는 지금 퍼포먼스가 지금 올해 퍼포먼스가 굉장히 올해 시장이 굉장히 나빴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십오 퍼센트 지금, 어, 수익을 벌, 보이, 보이고 있어. 뭐 지금 지난 팔 개, 팔월 팔 개월 동안, 어, 삼십오 퍼센트, 삼십오 점 일칠 퍼센트 수익을 보이고 있어. 그런 걸 우리가 알게 되고, 아, 이걸 가지고 이티에프를 만든단 말입니다. 그럼 이티에프를 전문가가 이걸 가지고 manage를 하고 관리를 하다 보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은 이미 만들어 놓은 이티에프를 가지고 그 토큰을 사면 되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이 토큰, 이거는 그 이 인덱스 같은 경우는 백으로 시작했는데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날 시작을 했는데요. 어, 여기 일월 일일이네요. 죄송합니다. 이것도 일월 일일입니다. 일월 일일 날 시작했는데 여기서 어, 이백칠십사 퍼센트 됐습니다. 물론 여긴 이천이십일 년입니다. 여긴 이천이십삼 년이고요. 그래서 하다 보면 아, 가만히 있자. 나 이거 이게 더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펀드를 디티에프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개인은 아니 그 죄송합니다. 예, 금융 전문가가 이걸 가지고 와서 클릭해 가지고 가서 내가 나 이거 좀 사고 싶어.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디티에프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들어서 한번 만들어 놓으면은 여기 제공이 되는 거예요. 예? 여기 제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 내가 테스트라는 토큰이 만들어졌다. 그럼 여러분들 일반 유저들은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 와서 아, 이 토큰 좋아 보여. 아, 이건 이 토큰 내가 어, 만 불어치 살게. 아니면 백 불어치 살게. 아니 십 불어치 살게. 여기 issue and redeem을 클릭하는 겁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뭐 fee가 얼마인지 뭐 이런 여러 가지 저기들이 있습니다. 여기 오버뷰는 지금 아직 안 나왔는데요. 여기는 뭐 저희가 나와야 되겠죠. 차트나 뭐 이런 것들이 나와야 되겠죠. 그래갖고 내가 아, 이거 지금 보니까 이더하고 비티씨로 만들어졌어. 아, 그럼 이거 되게 좋아 보이는데 내가 아까 보니까 어 얼마였죠? 백 퍼센트, 백삼십오 퍼센트 돈을 벌었어. 그럼 내가 아, 내가 백 불어치 좀 살게, 천 불어치 살게. 그래갖고 approve 이러고선 그 토큰으로 그냥 사면은 여러분들이 이 토큰을 소유를 하게 되고 이 토큰이 어, 생성하는 가치를 그 여기서 이 가치가 지금 이 백 불이었는데 백 불을 넣었는데 지금 아니 천 불을 넣었는데 지금은 천 불이지만 아, 삼 개월 후에 삼십오 퍼센트 더 지나면은 천삼백오십 불이 돼 있을 거라 이러는 믿음을 갖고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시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개인이 하는 것보다는 이 뒤에는 그럼 DTF 매니저가 있어서 관리자가 있어서 그 관리자가 어, 인덱스를 추종을 하다가 이, 이분의 자기 기법이 약간 가미가 돼서 삼십오 퍼센트를 어, 생각대로 잘 삼십오 퍼센트를 내, 내고 있더라. 아니면 삼십오 퍼센트가 평균적으로 나오는 이 디, 어, 인덱스를 추종하면 삼십오 퍼센트가 평균이, 평균이 나오는데 알고 보니까 이 관리자의 전, 전략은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한 오십 퍼센트 냈다. 이런 게 가능한 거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오십 퍼센트 수익을 했다. 그러고 여러분들이 그 수익을 찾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게 우리 첫 번째 서비스 프로덕트인 디티에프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닉 교수의 코인 이야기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